새로운 시대를 이끄는 화성같이 미래로 나아가는 화성같이, 이것이 바로 화성의 가치. 여기서 끝이 아니야. 모두와 연결되어 다양한 매력을 뿜뿜하는 화성같이. 등장만으로도 분위기를 확 바꿔버리지. 이건 백만 시민이 같이 만드는 화성시의 이야기. 내 삶을 바꾸는 백만 화성. 기대되지 않아?
예, 안녕하십니까. 정명근입니다. 아, 주차하시는데 불편하셨죠? 십이월 이십팔일 날 이 준공이 된다고 합니다. 바로 앞에 있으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렇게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찾아와 주신 우리 언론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laughs> 시민과 동시에 소통의 중요성을 잘 알기에 그 작년부터 시정 브리핑을 시작했고, 또 언론인과의 이런 소통이 곧 시민과의 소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의 좋은 정책과 아, 공약들에 대해서 잘, 또한 때로는 우리 시가 잘못된 방향으로 갈까봐 아, 질책해 주시고 바로 잡아 주신 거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우리 백, 우리 시가 며칠 뒤면 백만 시민 시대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시의 비전을 설명드리고 함께 의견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항상, 음, 시민들에게 어떤 시장으로 남을까에 대해서 늘 고민해봤습니다. 작년 이맘때 뜬금없이 박병화가 이 전입하면서, 음, 한국형 제시카법을 경에 저 법무부에서 이 법을 발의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봉준호 감독의 그 추억이 정말로 옛, 저, 옛 그런 뭐 추억으로 남을 수 있는 그런 시장. 또 하나는 백만 분기점, 그 중요한 대전환점에서 올바른 선택을 한 시장. 그래서 멋진 시장으로 남는다면은 그보다 차고 넘치는 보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누구나 살고 싶은 도시, 그래서 시민들이 화성에 살고 있음을 자랑스러워하는 도시. 저의 비전은 거기서 시작됩니다. 누구나 살고 싶은 도시는 물질과, 물질과 정신 모두 고루 갖춘 도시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더 살기 좋고, 더 일하기 좋고, 더 즐거운, 그래서 부러워, 부러워하는 도시 화성의 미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살기 좋은 도시는 언제 어디 갈, 어디든 갈 수 있는 교통, 시민들을 포용하는 복지, 마음껏 배우고 능력을 쌓을 수 있는 교육, 발전된 스마트 혁신 기술로 도시를 운영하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현대사회는 시간이 곧 돈입니다. 우리 시민들이 한 시간에 갈 거리를 삼십 분에 가게 된다면 그 경제적 효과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저는 철도, 버스, 도로가 화성교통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내년 삼월에는 지티에스-A 수서구간, 칠월에는 서해선, 복선 전철이 개통됩니다. 드디어 제대로 된 철도 시대가 화성에서 열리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일 호선 연장 및 동탄 인덕원선 건설 사업, 신안산선 향남 연장, 분당선 봉담 연장, 지티엑스-C 병점 연장 등 현재 진행, 진행 중인 열두 개 철도 노선이 차질 없이, 어, 추진되도록 모든 것을 다 하겠습니다. 화성시는 올해 유월 출퇴근 시간에는 정해진 노선을 운행하고 이용객이 적은 시간대에 탄력적으로 운영하는 광역 콜버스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또한 교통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해 수요응답형 똑버스를 개통했습니다. 일정한 노선을 만, 노선을 만들기 어려운 지역에 살고 계신 시민들의 발이 되어드리고 있습니다. 출퇴근하는 시민들을 위한 반가운 소식도 있습니다. 십일월에는 동탄 판교를 잇는 육천십일 번 버스가 신규 개통되었고, 내년에는 서울에서 사당을 거쳐 화성시청과 남양 현대연구소까지 운영하는 노선도 개통됩니다. 화성 내부 순환 도로망 구축을 위한 사업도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습니다. 발안 남양 고속화도로가 내년 착공되고 매송 동탄 고속화도로, 동탄 향남 고속화도로가 착공도 준비되고 있습니다. 동서축, 남북축 간선도로 연결, 연계망이 완성되면 동서남북 화성시 삼십 분 이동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시민들의 삶의 질을 전, 질을, 질은 전체적으로 상향되어야 합니다. 상단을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단을 끌어올리는 것도 끌어올려야 모두가 주인의식을 갖고 각자의 행복을 추구하는 공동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취임, 취임 후 일 호 결재로 자살 예방 핫라인을 설치했습니다. 오백여 명이 위기에서 탈출해 삶의 희망을 찾았다고 합니다.
자살 예방 핫라인으로 상담을 받으신 시민 중에는 극단적인 선택을 한 분이 단 한 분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 걸음 더 나아가고자 합니다. 조금만 도움을 주면 툭 털고 일어설 분들을 위해 내년에 금융복지 상담지원센터를 개설합니다. 흩어져 있는 금융지원제도와 일자리 등 생계지원제도를 묶어서 실질적인 희망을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이제 화성시에서는 몰라서 굶고 빚에 시달리고 그래서 스스로 사, 사, 삶을 마감하는 그런 일은 더 이상 없을 것입니다. 또한 아동부터 노인까지 전 생애 주기 복지정책을 펼쳐 나가, 나가겠습니다. 이미 화성시는 지난 오월 국가보다 먼저 다자녀 기준을 세 자녀에서 두 자녀로 변경하였습니다. 또 올 구월 우정 청소년 문화의 집을 개관했고 이천이십오 년 봉담 청소년 문화의 집, 서해마루 유스호스텔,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동탄과 향남 청소년, 청소년 문화의 집이 건립되면 화성 어느 지역에서나 청소년들은 문화예술 인프라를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됩니다. 현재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청년 취업 끝까지 지원센터와 일만 원 청년 희망상가는 우리 청년들을 연애도 결혼도 출산도 포기하지 않는 삶 성공 세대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노인복지 인프라인 시니어 플러스 센터가 문을 엽니다. 시, 시민들의 시작부터 끝까지 전 생애를 화성시에서 책임지겠습니다. 화성에 있는 세계적인 기업들은 앞으로 필요한 인재를 밖에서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화성시에서 키워내겠습니다. 화성시는 지난 구월 교육 국제화 특구로 수도권에서 유일하게 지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글로벌 청소년 센터를 건립하고 글로벌 도서관 프로그램 확대, 청소년 국제교류 확대, 세계 시민 교육 등 우리 학생들을 국제 시민으로 만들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추진하게 됩니다. 또한 화성시는 지난 구월 유네스코 글로벌 학습도시 네트워크에 가입하여 전 세계 학습도시 간 협력을 위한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어려운 예산 상황이지만 내년 교육 예산은 사백육십여 원을 편성했습니다. 이는 경기도 내 최상위권입니다. 또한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시민들의 평생 학습에 대한 욕구와 필요가 강합니다. 화성시는 나이와 관계없이 배움을 희망하는 시민들에게 온 국민 평생 장학금 최대 삼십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사 가고 싶다고 느낄 때가 언제입니까? 자녀들이 교육 환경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이 어려운 결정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초중학생 유입인구 일 위, 출생자 수 일 위 도시의 시장으로서 큰 책임, 책임감을 느끼는 부분입니다. 시민 여러분, 아이들 교육 문제로 더 이상 이사라는 어려운 결정 하지 마십시오. 화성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살기 좋은 도시의 다음 단계는 일하기 좋은 도시가 되, 되어야 합니다. 일하기 좋은 도시는 미래를 함께 그리고 더불어 성장할 수 있는 좋은 일자리가 많은 곳입니다. 또한 지역 경제의 모세혈관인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도 탄탄한 미래를 꿈꿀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구십 년대 개발된 일기 신도시들을 비교한 일기 신도시, 신도시들은 거의 같은 조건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분당, 일산, 평촌 등 일기 신도시를 부-, 비교하면 결과는 같지 않습니다. 무엇이 이런 결과를 만들었을까요? 결국 답은 기업입니다. 기업이 없고 출퇴근에 의존하는 베드타운은 한계가 분명합니다. 화성시는 보기 드문 자족도시입니다. 우리 시 안에서 통근, 통학하는 비율이 육십팔, 육십삼 점 팔 퍼센트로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 중 가장 높습니다. 굳이 서울까지 가지 않아도 시민들은 좋은 일자리를 구할 수 있습니다. 반도체, 모빌리티, 바이오는 미래 핵심 산업입니다. 이 산업들을 어떻게 키우느냐에 따라서 대한민국의 명운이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산업 모두가 잘 갖춰진 도시가 바로 우리 화성입니다. 화성 동쪽은 반도체의 세계적인 거점입니다. 삼성전자 화성사업장을 비롯해서 에이에스엠엘, 에이에스엠과 같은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들이 있고 동탄 테크노밸리, 아이티단지, 동탄 산업단지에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다수 포진해 있습니다. 한편 화성 서쪽은 모빌리티 산업의 거점입니다. 기아 자동차 화성 공장을 비롯해 현대자동차 남양연구소가 있고 이천육백여 개의 자동차 관련 기업이 곳곳에서 활발한 기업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연간 십만 대 생산이 가능한 기아 자동차 전기 자동, 기아 자동차의 전기 자동, 자동차 전용 공장이 만들어지고 있고 전국 최초로 우리 화성시가 레벨 사 자율주행 실증 도시로 선정되어 국비 칠백사십억 원을 지원받아, 지원받게 되는 등 화성시는 명실상부 대한민국 모빌리티 산업의 메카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또한 화성 남쪽 향남 제약단지의 수많은 바이오 기업은 종합병원 유치와 함께 첨단 의료복합단지의 기초가 될 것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 화성시는 대한민국 대표 최첨단 테크노폴 시티가 되어 자족도시, 자족도시를 넘어 세계를 선도하는 도시가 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한 저의 이십조 투자 유치 약속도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네덜란드의 반도체 기업인 에이에스엠엘과 에이에스엠 등 국내외 기업에서 육조 육천억 원의 투자 유치를 이루었습니다. 화성시로 밀려오는 첨단 산업기업들을 지렛대 삼아서 지알디피 백조 원을 달성하고 일 인당 지엔피 십만 달러 시대를 열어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속의 부자도시 화성을 만들겠습니다. 기업과 인재들이 모임으로써 도시의 경쟁력이 만들어집니다. 화성시는 미, 미래 먹거리 삼 대 산업이 화성 곳곳에서 더욱 모이게 하여 미국의 실리콘밸리에 버금가는 테크노폴을 조성하겠습니다. 이미 화성시는 테크노폴의 사 대 기본 요건인 정주 여건, 기술 인력, 첨단 기업, 연구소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작년 십일월 카이스트 화성 사이언스 허브가 동탄역에 설치되었고 반도체 설계 교육센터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올 유월에는 첨단형 공동 훈련센터 공모에 당당히 선정되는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또한 기배동에는 홍익대학교 사 차 산업혁명 캠퍼스를 조성해서 인공지능, 지능형 로봇, 자율주행 모빌리티 분야 등 인재를 육성합니다. 이곳에는 또한 한국산업기술연구원의 자율주행기술연구센터와 스마트 공기조화기술평가센터가 지난주에 기공식을 했고 화성시의 모빌리티, 모빌리티 산업을 뒷받침하게 될 것입니다. 부러워하는 도시의 마지막 퍼즐 조각은 즐길 것이 많고 바로 문화와 예술, 자연, 자연이 삶의 아름다움을 보장하는 곳입니다. 화성시는 문 열고 오 분이면 자연을 만나고 아름다운 해송과 낙조를 만끽할 수 있는 황금 해안길을 걷고 짜릿한 즐거움의 테마파크를 갖게 됩니다. 화성에프씨가 케이쓰리 리그 우승을 했고 경기도 종합체육대회 우승, 이천이십칠 년 전국체전 유치 등 화성시는 가슴 뜨거운 스포츠의 정체성으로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몸과 마음이 함께 건강해지는 생활인 것을 검토했지만 거센 반발에 철회한 바 있습니다. 그만큼 시민들이 공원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반증입니다.
우리 화성시는 일 인당 공원 면적이 십팔 제곱미터로 이미 대도시 중에서 가장 넓은 공원 면적을 확보했습니다. 보타닉 가든 화성은 이를 기반으로 식물을 주제로 한 전시, 관람, 체험, 교육이 복합적으로 구성된 공공정원 형태로 탄생됩니다. 먼저 핵심 시설인 전시 온실이 만들어집니다. 전시 온실은 싱가포르의 랜드마크인 가든스 바이 더 웨이와 세종 수목원처럼 정원관리 프로그램이 운영, 운영되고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사계절의 식물을 관람할 수 있는 생활 속의 식물, 식물원이 될 것입니다. 또한 팔탄에 위치한 우리꽃 식물원도 기존 사계절 온실과 야외 정원을 리뉴얼하기 위한 건축 계획과 실기, 실시 설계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부족했던 편의시설을 확충하고 다양한 계층이 즐길 수 있는 아이템을 마련하여 온 가족이 오고 싶어하는 서부권 대표 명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조성하겠습니다. 화성은 경기도에서 가장 긴 해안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서해안은 사람들이 만들어낼 수 없는 자원이며 화성시의 핵심 자산입니다. 주말에 궁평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특별히 행사가 없어도 정체를 겪을 정도로 외부에서 찾아오는 손님들이 아주 많습니다. 화성의 서해안을 더 많은 시민들이 더 다양한 방법으로 만끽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 또한 저의 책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곡항에서 궁평항까지 황금해안길 해안데크가 설치됩니다. 해안데크가 설치되면 아이의 손을 잡고 어르신의 휠체어를 끌면서 서해안의 낙조를 즐기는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곳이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디즈, 디즈니랜드에 간다라고 아이들에게 깜짝 발표한다면 어떤 반응일까요? 화성국제테마파크는 현재 사업자인 신세계와 화성시, 경기도, 수당공사와 함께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테마파크를 어떠, 어떤 콘텐츠로 채울지 다양한 아이디어를 계획하고 유치하는 작업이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오 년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를 넘어 대한민국 글로벌 관광객들이 강렬하고도 황홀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장소로, 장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성시는 이제 며칠 후면 백만, 인구 백만이, 백만이 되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다섯 번째로 특례시가 됩니다. 지속적인 도시 성장과 인구 유입으로 특례시가 되는 최초의 도시가 되겠습니다. 백만 인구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대도시의 출, 출발점이며 화성시의 대, 재도약을 상징합니다. 특례시가 되면 총 열여섯 개 특례 사무 권한을 이양받, 이양받게 되어 신속한 행정 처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화성시는 특례시로서 예정된 미래를 위해서 인력 구조와 행정체계 개편하여 철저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시민 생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광역교통 및 여객사업 등에 대한 권한, 지방 중소기업의 육성 및 수출 지원 등에 대한 권한 등 자주재원과 자치권을 확대하여 우리 화성 시민들을 특별한 시민으로 대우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내년 대한민국 특례시장협의회 준 회원으로 가입하여 기존 네 개의 특례시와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특례시 지원 특별법 제정 등 특례시 권한 확대를 위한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우리 시의 민원인들은 고단합니다. 동부 동탄 지역에서 시청까지 민원 업무를 보려면 같은 시내를 이동하는데 고속도로를 한참 동안 이동해야 합니다. 힘들게 도착해서 부서를 찾으면 그 부서는 시청 밖에 있다는 얘기를 듣곤 합니다. 시는 출장소 두 곳을 설치해서 대응하고 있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 시는 다른 어떤 지자체보다 구청 체제로의 전환이 절실합니다. 권역별 특색에 맞는 네 개 구청을 반드시 승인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략적인 화성시의 계획, 각오, 비전을 말씀드렸습니다. 하는, 하지만 이는 시민들의 참여 지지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늘 시민과 함께 옳은 방향을 찾겠습니다. 또한 경기도 중앙정부의 지원 없이는 할 수 없는 불가능한 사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경기도 중앙정부와의 소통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현재 경제 상황 또한 녹록치 않습니다. 우리 자치단체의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기업 백만 시민과 함께 극복하고 이겨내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의 많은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